안녕하세요. 투자대학교장 이재성입니다. 오늘은 빠꾸는 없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네 인생에서 빠꾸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과거에 실패하고 잘못한 곳 시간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면 누구나 실패 없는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만일 빠꾸가 있다면 그만큼 또 우리의 인생에서 어, 치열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지 않죠. 왜냐하면 빠꾸로 돌아가서 지우면 되니까요. 그래서 빠꾸가 없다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 인생에서 최선을 다하는 또 하나의 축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인생만 빠꾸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물가도 빠꾸가 없습니다. 제가 처음 직장 생활할 때 식당에서 소주값이 이천 원 있습니다. 그러던 것이 슬그머니 삼천 원, 사천 원 하더만 지금은 오천 원 하고 있습니다. 술값, 음식값, 모든 것들이 임대료도 마찬가지고 웬만한 빠꾸가 없습니다. 땅값도 빠꾸가 없습니다. 건설회사 분양가 역시 빠꾸가 없습니다. 땅값이 오르고 인건비가 오르고 자재비가 오르고, 그래서 부동산 투자는 기준이, 분양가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확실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전국이 미분양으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시간이 지나 보면은 굉장히 저렴하고 싸게 부동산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투자는 빠꾸가 없기 때문입니다. 작년 자재비 폭등했습니다. 작년 금리 폭등했습니다. 지금 분양하는 것들은 어찌 보면은 분양가 인상 전이냐 후냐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투자하는 수익을 정말 많이 차이가 날 것입니다. 지금 신규 분양한 것들은 작년 자재비 인상이라든지 금리 인상을 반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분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설회사들은 분양 시기를 조율할 것입니다. 금리가 좀 더 낮아지고 부동산 투자 심리가 살아나기 기다릴 것입니다. 지금 부동산 분양 공백은 어찌 보면 이 년, 삼 년 후에 부동산 가격이 인상할 수 있는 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수요 공급을 자꾸 수요를 확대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 심리가 안 좋기 때문에 분양을 안 한다면 이, 삼 년 후에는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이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지금 위기의 건설회사를 살려야만이 부동산을 안정적으로 가격 정책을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양가 절대 빠꾸가 없습니다. 지금 빠꾸 없는 부동산을 통해서 안전하고 확실한 부를 차지하시, 어, 부를 쟁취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하고 있는 부동산 역시 그 가격 인상 전 가격입니다. 그래서 많은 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재비 폭등 전 분양가 인상 전 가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투자대학교는 늘 확실한 것 수익을 추구합니다. 왜냐하면 투자대학교는 이 투자자는 늘 행복하게 때문입니다. 이상 투자대학교 교장 이재성입니다. 감사합니다.